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영종조입니다. 오늘은 보이차를 마시면 소변이 자주 마려워요. 이러면 몸속에 있는 수분도 같이 빠져나가는 건 아닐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같이 궁금증을 풀어가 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보이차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베스트 질문 중 하나입니다. 오늘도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뇨작용과 그리고 카페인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커피나 녹차 그 외에 상용할 수 있는 차를 마시면 그 마신 양만큼 수분 보충을 해줘야 된다, 물을 마셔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차 안에, 드시는 차 안에 함유되어 있는 카페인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사실 이런 여러 가지 카페인과 그리고 이뇨작용의 진실은 연구 결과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종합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유명차에서 하루 중 권하는 보이차의 표준 정량은 보통 6g입니다. 6g이면 물 2리터 정도 우러나오는 보이차 양인데요. 그 정도 안에 들어있는 카페인의 양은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도 그렇고 20년 동안 지유명차 차를 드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런 뭔가 이뇨작용에 의한 수분 배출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먼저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설명을 해드리는 보이차는 드시기 순한, 데일리로 드시기 순한 어느 정도 익은 보이차를 말씀을 드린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제 두 번째로는요, 이 보이차를 마시면 유독 소변이 많이 마려워요 에 대한 답변인데요. 사실 이렇게 처음 드시는 분들이 유독 화장실을 자주 가시고 소변을 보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현상 중 하나입니다.
보이차는 신장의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탁월하게 하는 음료입니다. 일예로는요, 차회관에 오셔서 한 40분 정도 차를 드시다 보면 화장실을 가게 되시는데요. 처음에는 소변색이 조금 노랗기도 하고 때로 어떤 분들은 거품이 일기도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보통은 한 1시간 반 정도 차를 드시면 그 이후에 화장실을 3번, 한 5번 이렇게 가세요. 그렇게 다녀오시면 점점점 소변색이 맑아지는 경험을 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명나라 시기의 옛 문헌 봉초 강목 습유에 보면은요, 이 보이차에 대한 효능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보이차는 체내에 열을 내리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해독을 하며 소화를 도와주고 기름기를 제거해준다. 또한 소변의 이뇨를 돕고 통변이 원활하게 돕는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옛 문헌에서 설명하다시피 보이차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 출발지가 식품 화해제 그리고 식품 중화제였습니다. 소화를 도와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위장 운동이 원활하게 도와준 다음에 이 신장에 있는 여과, 필터 청소 역할을 굉장히 탁월하게 해주는 음료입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신장 안에 있는 콩팥은 많은 이런 찌꺼기와 그리고 여러 가지 나쁜 노폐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하루에 우리 몸 안에 이렇게 거르는 혈액의 양이 대략 무려 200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보이차를 꾸준하게 내 몸에 조금 더 유익한 하루에 한 그래도 2리터 정도 마실 수 있는 음료다라고 꾸준하게 드셔보실 결심이 생기시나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제가 그동안 16년 동안 차를 마시고 수년간 차회사 일을 하면서 들은 얘기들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차버님들이 건강검진을 통해서 원래는 단백뇨가 있으셨는데 차를 꾸준하게 드셔보시고 단백뇨가 없어지셨다는 얘기나 아니면은 혈압이 조절이 되었다든지 그리고 피가 맑아졌다든지 이런 얘기들은 사실 <laughs> 제가 꽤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일상에서 보여지는 예시로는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차를 꾸준히 드셔보시면 잔뇨감이 많이 줄었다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오늘은 보이차와 소변 관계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 보이차 매일 꾸준하게 드셔보세요. 내 몸에 조금 더 이롭고 그리고 내 몸을 맑게 해주는 음료입니다. 더운 여름도 따뜻한 보이차와 시원하게 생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